와라, 나와라, 접속해라.
실영상 위주로 나와줘야 좋은데, 그지?
약간 슈, 비행기 슈팅 같은 게임 만들었다고.
유비가 이상한 게임 진짜 많이 만들어.
근데 약간 그거는 좀 현, 현질하게 만들어놨고.
우리 이 마을에서 할 게 없으니까 좀비, 좀비나 처단하러 갑시다.
좀비나 잡으러 가자. 안 밝힌, 안 밝힌 곳이 있어요.
하...
절로.
계속 해보는데 여기를 가봐야 될 것 같아.
이, 이상한 동굴.
이상한 동굴. 이상한 동굴을 갈까?
이제 지금? 좀비, 좀비, 아, 황량한 농장.
어? 쟤 못 찍었나 우리?
안 가봤어 한 번도.
쟤 못 갔지.
저 위를 밝히자, 위를. 어차피, 어차피, 어, 저 좀비 있는데 어차피 저기 레벨 삼들 다 쓸어버리, 쓸어버려야 되니까.
위를 바뀌자고? 오케이. 어디든 가.
야, 니 피 좀 채워라.
아이, 피 왜 이렇게 달아있어? 나 이거 자꾸가 분리됐다 합쳐졌다 이거 너무 짜증나.
아, 이거, 이거 옵션이 꺼지냐 이거. <laughs>
저 어떻게 만든 거야 이거 게임을.
분할, 분할 그냥 하게. <laughs> 처음부터 분할 딱딱하게 해주지.
그러니까 상하로 분할을 하든지.
어.
뭔가 분할이 이상해. 그지?
그래서 이게 합치면은 헷갈려.
아, 이게 이렇게 된다고.
어.
그냥 탁 합쳐지는 거 부드럽게 합쳐지는 게 아니야.
어, 갑자기 시점이 딱 바뀌어.
음.
이런, 이런 고정 시점에다가 이러면. 이쪽이구나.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고정 시점이고.
음.
To leave the city is to venture into danger. Be careful, Source Hunter.
위로 간다고 그러지 않았어?
여기야, 여기. 이쪽.
저 waypoint를 찍으러 가자.
그래, 농장.
이상한 소리가 나는데?
그러니까. 저기 보인다.
우리가 여기에서 털렸나? 아닌데?
여기 말고 여기, 여기 좀 더 앞에서.
오!
어, 뭐야?
아, 뭐야. 걸렸잖아, 너.
내가 걸린 거야?
몰라?
아, 여기, 여기 얘가, 얘가 본 건가?
그런 거 같은데? 레벨 삼이야? 야, 우리 한...
어설픈 대진술사. 야, 삼이다, 삼. 다 죽이자.
아!
아, 아씨.
병 맞았어.
아, 이, 잠깐만. 굳이, 굳이, 어, 굳이 들어갈 필요 없지.
오는 거 기다려, 오는 거 기다려. 뭐야? 어이, 나 점액통 짝, 짝끈 이상한 걸로 봤어, 나.
어.
순간. <laughs>
아, 저 언데드라 피해를 안 입네.
그러니까 쐈겠지.
음. 지들이 나오는구만? 비오나의 톤.
피 채우고.
바로 턴 주네. 좀 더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마, 맞아요.
점액으로 들어가서 싸워봐야 좋을 게 없어.
우리만, 우리만 손해야.
너는 여기서부터 요격할 수 있어.
그래. 아니야, 굳이, 굳이 해주지 마.
굳이 해주지 마.
뚫자.
뚜두둑!
오!
오! 왜 이렇게 세?
어, 활 좀 바꿨더니만.
역시, 역시 게임은 무기빨이요. 게임은 무기빨이요.
그러니까. 쩔어. 훔친할 겁나 세.
아파. 훔쳤어?
훔친 거 아니야.
도적놈.
당당하게 훈련하고 있는 거 가져왔어.
하여튼 도적놈은 안 되겠어.
눈앞에서 가져왔는데 아무 말 없으니까 훔친 게 아닐거야. 준 걸 거야.
<laughs> 준 거라고?
어, 왜냐면 눈앞에서 당당하게 훔쳤지만 뭐라고 안 했거든.
딜러가 아니지. 공성퇴의 무서움을 보여주지.
마무리!
공성퇴!
어, 마법사 죽었어잉.
그 다음에 얘를 찍어버리지. 아, 아!
아, 액션 포인트가 모자라. <laughs>
이게 지금 뭐지? 도끼가 액션 포인트가 많이 있어.
어,
내 레벨이랑 안 맞는 거라서.
마무리!
아, 못했어.
아, 아, 조금 남았어.
아.
아, 뭐야 이게.
Good. 한 번 더!
아, 맞았네.
얜 내가 도끼 찍어버리고. 아, 왜 이래.
마무리! 아, 피했어.
어!
오케이.
이 자식 어디서. 너 저, 저 궁수, 궁수 죽여줘.
공수?
이거 있잖아. 이 위에 있는 애.
인가?
어.
아, 이거 뭐 이십팔 퍼센트야.
아. 이게 멀면은 퍼센트가 떨어지는구나.
어, 어, 음, 그러니까. 아, 사십삼 퍼센트밖에 안 돼. 지금 온다.
아파. 아, 왜 나만 때려? 이 게임은 이상하게 나만 때린다.
탱탱하게 생겼나 보지.
아니, 나 딜러인데. 슈퍼 초 딜러인데.
나보다, 나보다 좋은 거 입고 있잖아, 지금. 튼튼해 보이는 거 입고 있으니까.
오우.
오.
아, 뭐.
아, 한, 한 대 치면 끝이야?
그니까.
데미지는 좋은데.
격려!
오.
완전 무장 궁수가 진짜 피가 더한다네.
그니까. 완전 무장이라 그런가 보다. 너만 치는구만. 안녕하세요, 막태님.
안녕하세요.
아, 힐해준다.
아, 뭐야.
Good.
얘를 패줘야 되고.
Undead 살인자. 마무리! 한 개.
머리 쪼개기! 아.
포인트가 모자라.
아.
아. 야, 이거 다 빗나가.
와, 쩐다. 설마 이거 삼렘한테 발리는 거 아니겠지?
에이, 설마.
지금 피 겁나 채우는데?
안 되겠다. 근처, 근처 애들부터 정리해야겠다.
피 겁나 채우는데?
활, 활장애보다는 근처 놈들부터 죽여야겠다. 언데드 살인자 마무리.
한번 쳤으니까 되겠지?
오, good.
Good. 중독. 쟨 중독 걸리네?
그러네. 아, 생명력이 치료되고 있어. 어.
아, 그렇구나. 언데드라서. 언데드한테 힐을 써주면 죽을까?
죽자, 피가 달지 않을까?
내 응급치료를 딱 써주면은.
어, 역, 역으로. 마무리.
뻐가리! 오!
아, 뭐야, 뭐야, 안 죽었어.
아!
아.
Face the unending darkness.
Good. 근데 확실히 에이피 관리가 좋다. 저게.
뭐? 활이?
어, 활이.
어, 그럴 것 같긴 한데 이게 응급치료도 피를 달게 할까 싶어서.
내 거 데미지, 데미지 있긴 했어. 내가 나 힐하, 내가 힐해주는 거. 쬐끔 발견해주는 거. 어.
응급치료는 마법이 아니잖아 사실. 야, 얘 왜 이렇게 세?
뭐, 뭐야, 얘 뭔데 이렇게 세, 진짜. 좀비가 제일 센데? 오.
꿰뚫기? 안 돼.
This arrow seeks more than one target.
어, 맞아. 나한테 쏘지 마. Good.
예.
아.
오케이.
치명타! 하지만 내가 절로 갈 수가 없네.
어.
이건 물로 해도 안 없어질 거 아니야.
어. 불러 태워야 되는 거 아닌가? 보고.
그럴 거 같은데. 네가 없애버려? 오, 불탄?
불화살!
오, 야씨. 저 불화살 맞으니까 독이 그냥 다, 그냥 다 타네.
어, 다 없어. Good.
수거신 화신 두루마리. 서리의 화신.
양, 양, 서신의, 아, 서리의 화신이구나.
서신화신. 서리의 화신이야.
서리의 화신. 어, 연막화살. 물통. 야, 물통 먹었어?
네가 먹었어?
물통 때문에 움직이지 못하잖아.
왜 물통을 먹고 그래. 이상한 애네.
얘 힘이 딸려서 안 된다고.
이거 머리카락은 왜 파는 거야?
어, 나중에 재료로 쓰는 게 아닐까?
이거 무슨 마법사가 쓸 수 있다 막 이런, 이런 거 나오긴 하던데. 오, 침묵 두루마리, 부활 두루마리.
어, good.
나 아까 저번에 한, 한 개 써가지고 없는데. 명령서
어, 뭐지? 읽어봐.
읽어봐야겠다.
뭔가 중요한 걸 수 있어. 아, 물통 어딨어?
자네 임무는 최근에 있었던 제이크 건 살인사건을 조사하고 있... 아닌데, 이, 이 명령서가 아닌데? 이거 옛날 명령서인데? 이건가 보다.
아우레스 대장의 명령. 언데드 활동이 잠재적 온상인 등대를 조사하라. 모든 언데드를 제거한 후 기지로 돌아와 결과를 보고하도록 하라.
Lieutenant Selenia seems to have sent out some troops to investigate the lighthouse.
어, 퀘스트 추가했다.
그러네.
Are there any survivors?
등대를 조사하라고?
음. 어? 화염병이다.
먹어. 화염병은 중요하다.
화염병 짱이더라고요.
잘 써야 돼.
당근이 있어. 당근.
급할 때 아주 유용해. 상대방이 망할 때.
오. 없니?
빨리 짬짬이를 힐해야지.
First aid!
맞다, 이거 힐해놔야 되지.
농장 가려면 일로 가야 돼.
아, 이거 쿨타임이 돌고 있어도 그냥 써지는구나, 기술이.
I needed that.
아, 그냥 써줘?
어.
아, 그래?
어.
기다릴 필요가 없었네?
전투 아니면은 그냥 써지는데?
아니,
아이, 또 합쳐졌어. 아이, 귀찮게, 씨.
아니, 난 안 되는데. <laughs> 니, 어, 니 기술만 그런겨?
넌 안 돼? 내가 써, 내가 치료해줄게. 일로 와봐.
쩌는구먼.
이것이 바로 기사, 기사의 힘이지.
실러!
잘 봐, 그냥 써지잖아.
어, 그러네? 쩌네?
Bless the seven, I am restored!
어, 풀피다. 농장 쪽으로 가보자.
어?
아, 여기 우리가 도망갔던데, 여기.
저도 또 붙었는데?
맞네. Waypoint 거기서 도망갔었네.
Waypoint를 가서 먼저 waypoint를 찍자.
Waypoint?
아니, 지금은 싸우고.
그래.
싸우고 끝난 다음.
아, 대기 타야지. 아, 활, 활쟁이였네. <laughs> 더러운 활쟁이였군! 하지만 멀, 하지만 멀리 있어서 안 맞는다, 난.
둘 다 활쟁이야. 활쟁이 겁나 많은데?
음, 세 명?
삼활쟁인데?
칼쟁이도 온다. 언데드 검사.
각도를 잘 맞춰줘야지. 난, 난 좋은데. 가라, 규규자!
아, 안 맞겠다.
할 데가 없는데?
어.
취소, 취소.
취소.
바로 앞에 있는 거부터?
다른 기술 쓰자.
Marksman's poise.
이거 쓴 다음에 튕기는 거 쓰면은 데미지가 올라가.
모르겠네. 십 흡수?
You... you were right there.
아, 빗나갔어. 아!
귀찮지만 돌진 써줘야 되나?
돌진. 써주면 좋.
우리는 돌진한다.
돌진 써주면 좋지.
공성퇴! 아, 여기까지 안 되나? 여기다 찍자.
어. 빡! 아, good.
이것이 바로 공성퇴다.
한 방.
아!
Once my arrow tastes blood, it
오!
오, 장난 아니야.
craves more!
뭐야 방금 그거.
간지나게 튕기는데 지금?
그냥 뚫고 가는 게 아니야.
어, 튕기네?
난 꿰뚫는 샷인 줄 알았는데.
어, 튕기는 샷이었어.
Meet your demise!
아이.
할 수 있나? 저건 니한테 맡긴다.
그려.
The grave opens to welcome you.
아우, 좋아.
이것이 바로, 이것이 바로 도끼찍기!
물엔 들어가지 말자.
Eternal silence
왜?
전기가 반짝반짝거리고 있어.
awaits you.
아니야, 저거 전기 아니야.
전기 아니야?
템 떨군 거야.
아, 그렇구나.
<laughs> 템 떨, 템 떨군겨.
활쟁이 하나 남았다. 활쟁이 하나.
아, 귀찮은데.
죽어라!
Good. 아, 아, 아!
아, 뭐야, 피했어. 아! 쟤도 빗나가냐고.
이게 확률이 너무,
오십 몇 퍼밖에 안 돼.
아, 귀찮아. 확률이 되게 낮아. 그치?
오십일 퍼센트.
Death is its own
예.
Good.
deliverance!
오! 화염 흡수.
두루마리가 잔뜩 있구만.
나 고기 완대 네가 먹어.
그래요.
두루마리 내 것이다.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오우.
뭐야, 호수아비.
호섭이 터져.
I feel like I've just had a long bath in a cold lake.
다행인 건 비 와가지고.
어, 얼마 안 달았어.
어, 여기 활 있어.
오! 느릅나무 당궁.
네가 가져, 네가 가져가.
그래요. Waypoint 발견.
I needed that.
저기 상자 있는데.
얼 때까지 기다려야지.
My kingdom for a dry shirt!
아, 집어들어버렸다.
좋나? 어, 좋구만 역시.
왜?
지금보다 데미지가 좋아.
오, 그러네.
하지만 A, 레벨 오짜리라서 에이피 좀 더 세.
물통 어디 갔지? 내가 먹은 거 같은데?
가져왔어?
아닌가?
감자를 캐자.
오래된 천모자. 어? 화염 폭풍 수류탄이다.
어, 피다는 거 보소.
괜찮아, 괜찮아.
이제 근처 집을 좀 뒤져볼까? 아, 저주 걸렸어. <laughs>
아, 뭐 하는 거야. 빨리 치도록 해.
마법사, 마법사 하나랑 궁수 둘이랑 폭탄마 두 명.
어딨어?
계단이 너 친다.
오늘 완전 전투의 날인데?
밀린 전투 다하기. 어설픈 마법사는 기름칠.
어, 저기다 불. 불 하나만 발사하면 지금.
끝, 끝장인데? 아, 위치가 근데 이럴 줄 알았어. 들어갈 뻔했네.
아, 불 발사하고 싶다.
폭탄마 조심해야 돼.
아, 안 되네.
You don't have a leg to stand on.
폭탄마가 안 맞았네.
터뜨려버려! 치즈?
치즈가 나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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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왜 왔어?
쩌는데?
아이, 공격을 했어야 되는데. 아!
저기다 빨리 불화살, 불화살! 불화살로 빨리 터... 어, 중독 걸렸다.
아우! 너, 너도 중독 걸렸어. 빠져나가야 돼.
저기다 불화살, 불화살, 불화살부터! 불화살!
너, 니 턴이야, 지금.
아, 이럴 수가. 나 언데드 궁수는 잡아야지.
간지나는데?
불화살로 저거 잡고 얘 잡으면 끝나.
Fury of the flame!
자!
Good.
자, 한, 한 대, 한 대.
누구?
여기 앞에 있잖아. 아니, 여기, 여기, 여기.
아, 예, 예.
아!
포인트가 충분하지 않대.
그렇다고 날 독에 냅두고 지금 도망가는 거야?
야, 가야지. 그럼 어떡하니?
잘 됐다. 가다 맞아 죽어라.
가야지 어떻게 그러면? 오!
괜찮아, 비 오고 있어도 더 잘 됐어.
어, 터져가지고 독은 사라졌네요.
음.
도망가니까. 하지만 도망간 건 좋은 선택이었던가.
어? 화염화살 있어.
오, 넉다운 촉, 화살촉.
It never rains, but it pours, eh?
구형 원형 방패.
I need to dry off.
Looks like more of the Legionnaires sent to investigate the lighthouse.
팔아야지.
우와! 엘프의 화염 스태프.
Stay sharp, or we'll end up the same.
쓰지도 못하는 거.
왜?
아, 쓸 수 있구나.
어, 쓸 수 있어. 나 찍혀있는데?
그럼 써버, 그럼 써 니가.
너 안 찍혀있어?
뭐가 찍혀있어?
저 스태프 쓰는 거.
스태프?
어. 어, 여기 밑에 뭐 있어?
없는데. 오! 나 없, 난 그런 거 없지.
어, 잠겼다!
아, 아 그래?
숨겨진 쪽문. 니 한번 되나 봐봐.
내가 갈, 내가 갈게. 기다려.
언데드 전사 소환 두루마리가 있네.
얘 의심을 해.
저걸 열라고.
아이, 안 열려.
Lockpick 있어야 돼?
Lockpick 있어야 되나봐.
It's locked.
살펴보기로 한번 봐봐.
자물쇠 따기가 안 돼.
의외로 잘 부서질 수도 있어.
Salve of the Seven!
때려 부수기?
때려 부숴야지.
공격, 이게 공격이 없는데 이거?
As good as a new penny.
행동. 준비. 안 되네.
어, 어딘가 열쇠가 숨겨져 있을 수 있어.
그래, 열쇠를 찾아보자.
이, 이 근처에는 열쇠가 없는 것 같다. 아, 얼마나 투자해야 돼 저거.
이 정도면 충분히 자물쇠 따기 투자한 것 같은데.
I've got all the remedies.
내 캐릭터 진짜 완전 전사스러워.
<laughs> 전사.
피곤해. 잠깐만. 여기 있다, 열쇠!
오! 아래 숨겨져 있었어.
어. 아니 이게 딱 외곽선을 보는데 외곽선 끝에 뭔가 이상한 게 있어. 뭐야?
아래다 숨겨놓다니. 어, 잊혀, 잊혀진 무덤.
봤냐?
쩌는데?
갑자기 모험물 됐어.
통련한 일결 기술책.
Looking good.
Looking good.
다 팔아야지.
어? 소형 신물약.
More junk.
야, 이런 데는 무덤을 열어봐야 되는데. 쥐한테 말 걸어볼까?
Don't touch that grave unless you're prepared to face the strongest ghost alive.
어? 최강의 유령을 맞설 준비가 안 됐으면 열지 말래.
뭐 나오나 보다.
어, 열까?
열어버려?
재밌게 배우는 물약 이론.
읽으면 뭐 나오겠지. 화염저항 물약. 거울.
Looking good.
Looking good.
소형 공기저항 물약.
아, 아까 책 뭐 먹었는데.
빨리 읽어.
두루마리의 비밀.
오렌지를 먹었어.
공...
여기 있는 오렌지 이거 먹어도 되는 거야? 썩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화염기술 두루마리.
배. 배 뭐 이런 거 먹으면은 큰일 날 것 같은데.
대지기술.
왜 이렇게 많이 먹었어?
물의 기술 두루마리. 두루마리 무지하게,
아니 이거 두루마리 이거 뜨는 건 좋은데 이거 너무 가려 이거.
무지하게 배우네?
빈수류탄?
빈 사술 두루마리. 잔뜩 주웠다.
이거 열어볼까?
음악 완전 평화로운데.
열어본다.
열어봐, 지금? 뭐야, 이거.
섬세한 금속 갑옷. 이거 비교 못하나?
비교할 수 있어.
어떻게?
일단 가져가야 돼.
이거 캐릭터에서 비교해보라는 거 아니야?
아니,
장비에서 장비에서? 어, 이게 더 좋다.
아니, 그냥 지금 끼고 있는 게?
아니?
아, 지금, 지금 먹어, 먹어.
대지저항 이동 칠 생명력인데 방어력 이게 더 좋아.
천, 어우, 좋아. 혼자 올라가면 아주 편해.
나 이것 좀 감식해줘.
줘.
나 감식 스킬이 없어. 이거랑 이거 두 개.
보내. 고풍스러운 청갑옷. 에이, 뭐야? 없어, 여기나. 어쨌든 너한테 다시 보낼게.
음, 내가 너 피 채워줄게.
그려.
열어보자.
열어, 열어. 마냥 위해 자리를 잡아놔야지.
연다.
열어, 열어.
아! 오, 이동하기?
이동, 이동하기. 아, 무덤.
아, 덮개를.
던지기에 너무 멀어요. 던져!